기초생활수급 제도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당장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디딤돌 소득이라는 새로운 제도가 시범 운영 중이며 기존 제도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필요한 걸까요? 현재 제도는 문제가 많습니다. 조금만 소득이 생기거나 작은 재산이 있거나 소득이 있는 성인 자녀가 있어도, 심지어 자녀가 부양하지 않아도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연락이 끊긴 자녀의 소득 때문에 지원이 끊기거나 낡은 시골집 한 채 때문에 수급자에서 탈락하는 어르신들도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수십만 명이 이러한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디딤돌 소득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로 현재 소득에 초점을 맞춥니다. 소득 인정 기준이 훨씬 높아집니다. 1인 가구의 경우 현재 76만 5천 원인 기준이 월 약 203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자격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핵심적인 차이점은 이렇습니다. 현재 제도는 최소 생계비에 맞춰 부족분을 채워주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디딤돌 소득은 소득과 더 높은 기준선 사이의 차액 중 50%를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30만 원을 번다면 단순히 부족분만 받는 것이 아니라 약 86만 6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지급액은 있습니다. 이는 소득이 늘어도 지원이 바로 끊기지 않아 근로의욕을 고취시킵니다. 게다가 신청 절차도 더 간단하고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복잡한 자산 및 가족관계 확인 대신 소득에 집중하기 때문이죠. 서울시에서는 이미 3년간 성공적으로 시범 운영했으며 전국 확대를 추진 중입니다. 다만 수십조 원에 달할 수 있는 막대한 예산 문제와 정치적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본인의 잠재적 자격 요건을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복지로 앱을 사용하여 소득 인정액을 예상하고 중위소득 백분율에 대비하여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이 새로운 제도는 많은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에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